이거예요, 이거. 담배랑 똑같죠? 아, 잠깐. 근데 올 때 꼬리는 안 달고 왔죠? 오케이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사장님, 아니 우리 형이 말씀하신 거는 풀필이라고 해서 양귀비? 뭐 그런 건데 그건 한 번 피면 썩은 내가 장난이 아니에요. 경찰한테 딱 걸려. 근데 내가 이걸 한번 해봤잖아요? 이게 밤 9시부터 새벽 6시까지 미친 듯이 날라다녀요. 완전 환상이야, 환상. <laughs> 아이 뭐 해보시면 아시게 될 거고. 설명도 다 끝났으니까 거래하죠, 거래. 응. 뭐야 이게? 형 형사예요? <laughs> 대박. 아니 나도 예전에 꿈이 형사였거든. 아이 왠지 그 들어올 때부터 포스가 남다르더라. 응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형사가 피기엔 좀 헤비하지 않나? 그러니까 내가 뭐 케타민이나 크리스탄, 뭐 대마나 물뽕 같은 것들도 싹 다 잡으러 오셨다고? 그럼 여기는 얘네는 안 사시는 거고? 나 다른 좋은 약들도 되게 많은데. 아이씨.